예, 방금 소개받은 경기대학교 무역학과 안건형 교수입니다. 우선 오늘 제가 발표할 부분은 이제 그 공급망 위기를 무역과 관련해서 좀 자료는 준비를 많이 해왔고요. 발표하기 전에 이제 몇 분께서 이 기업 책임 경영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기업과 인권, ESG, 기업 책임 경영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 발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저는 이제 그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제 2018년도에 공공기관 인권경영 매뉴얼을 이제 그 각 기관장들한테 권고를 했고 인권경영 체계가 구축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경영평가에서 윤리경영 지수에서 경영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부터 사실은 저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제 기업 인권에 대해서 강의를 계속 해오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OECD 가이드라인의 업무에 계속해서 2015년부터 실무를 하면서 연구를 하면서 이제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인권, 그 다음에 인권 경영, 기업 책임 경영, CSR, ESG 굉장히 혼동스러우실 겁니다. 근데 맥락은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이제 그 윤리 경영해라, 청렴 경영해라, 반부패 경영해라, 그리고 인권 경영해라. 근데 갑자기 ESG 경영하라고 합니다. 이제 실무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움을 느끼실 텐데, CSR 같은 경우는 이제 60년대부터 이게 경영학에서 얘기가 되면서 이제 기업에서 CSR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3, 40년을 이제 향유를 해왔습니다. 근데 CSR은 <clears throat> 문제가 뭐냐면 그린워싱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이제 그 기업의 미담 사례 속에 그다음에 그 이미지 광고에 어떤 좀 변질되는 이런 문제들이 이제 계속 비판을 받아왔고, 그러면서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이 이제 기업 인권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기업 책임 경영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딱 한마디로 기업 책임 경영과 인권 경영, 기업 인권을 구분해서 설명하라고 하면 UNGP와 OECD 가이드라인이라는 국제 규범의 두 가지 차이점이 우선 있습니다. 그리고 UNGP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인권경영 체계를 구축하면서 세 가지 큰 축, Protect, Respect, Remedy 해서 국가와 기업의 책임, 인권 보호, 존중, 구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 인권에 포커스를 뒀다고 하면 OECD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11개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권도 있고 환경도 있고 조세, tax, 과학기술, 소비자 보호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OECD 가이드라인은 UNGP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부분을 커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2011년에 OECD 가이드라인이 최근 개정이 됐고 지난달 6월 9일 날 OECD headquarter가 이제 파리에 있습니다. 거기서 각료회의에서 OECD 가이드라인이 2011년 개정판이 드디어 다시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신판은 2023년 개정판이 있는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OECD 가이드라인에 예전에 이제 인권 부분에 대한 별도의 챕터가 없었습니다. 몇 가지 이제 조항만 있었는데 그것이 2011년 개정하면서 UNGP의 인권 파트의 내용을 그대로 베껴왔습니다. 거의 차용을 해왔습니다. 다만 차이점은 무엇이냐? OECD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National Contact Point라고 해서 국가연락사무소를 반드시 설치해야 될 의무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UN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행 확산이나 분쟁 해결 메커니즘을 제공하는 기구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NCP 얘기가 이제 많이 나올 건데 이 NCP 업무를 사실은 산업통상자원부 해외 정책과에서 아마 투자정책과에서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2012년인가 공무원 조직에서 하다 보니까 로테이션이 너무 많이 되니까 자료도 자꾸 소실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전문성이 쌓이지 않는다는 문제를 제기해서 권고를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2013년도에 연구 용역을 통해서 위탁을 어디다 했느냐? 바로 43층에 있는 대한상사중재원, 우리나라 유일한 ADR 기관입니다. 이 ADR 기관의 사무국을 위탁해서 현재의 형태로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OECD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포괄적인, 그리고 이제 또 하나 CSR과 RBC, 그 다음에 이제 BHR이라고 하는데 Business and Human Rights, 이게 이제 기업과 인권, 기업 인권이라고 하는데 가장 큰 차이점 또 하나가 뭐냐면 예전에는 혼자 착하게 잘했으면 됩니다. 나만 잘하면 됩니다. 기업이. 그러나 UNGP나 OECD 가이드라인에서 얘기하는 기업 인권, 기업 책임 경영의 핵심은 나뿐만이 아니라 공급망 내에 이해관계자가 있으면 그 이해관계자도 포함해서 함께 이 기업 책임 경영이나 기업 인권을 체계로 구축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리 사전에 식별하고 만약에 그런 부정적 영향이 발견이 되면 해결해라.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인권 경영 체계 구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해관계자를 찾아내고 이것을 지도화, 매핑화 시킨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것이 저도 이제 인권위원으로 몇 군데 이제 에너지연구원 몇 군데 해보니까 이해관계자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구제수단입니다. 어떤 곳 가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공공기관장들이 임기가 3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획을 3차년 계획으로 딱 나눠가지고 인권경영 체계 구축하고 인권영향평가를 2차년도에 하고 3차년도에 구제수단을 연구해서 체계를 구축하겠다. 전혀 이제 이해를 못하는 거죠. 구제가 사실은 핵심입니다. 인권경영이든 기업 책임 경영이든. 그리고 기업 책임 경영이든 인권 경영이든 two track으로 이제 구제 수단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내부에서 자정작용을 하나를 해야 될 거고, 그걸로 부족하면 그 외에 외부 기관, 국가인권위원회라든가 이 OECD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에 따른 NCP, 그다음에 NCP 사무국의 분쟁 해결, 이쪽과의 협력 관계 구축이라든가 조사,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이제 2018년도부터 공공기관 인권경영 매뉴얼이 권고가 됐고 경영평가가 이루어지다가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5월 말부터 6월 말까지 국가인권위원회 부산, 제주, 대전, 광주, 대구 해가지고 한 7군데 이제 각 지역의 공공기관 ESG 인권경영 담당자들 대상으로 이제 특강을 하고 왔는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 걸 좀 느꼈습니다. 인권경영이 문재인 정부 때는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막 눈이 똘방똘방 했는데 지금은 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글로벌 공급망 위기를 미중 기술 패권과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즘 미중 패권 경쟁, 모든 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무역이면 무역, 안보면 안보, 통상이면 통상 구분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무역학과 교수들이 정치외교학과 교수님들 논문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외교학과 교수님들이 무역학과 경제학과 교수님들 논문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도저히 모든 것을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다 알아야 됩니다. 그 중에 핵심은 미중 패권입니다. 이제까지 이제 그 전 세계를 경제 패러다임에서 중요시하게, dominant하게 했던 키워드 하나 뽑으라고 하면 세계화일 겁니다. Globalization.
Globalization의 가장 핵심은 국제 분업입니다. 근데 국제 분업은 효율성이 가장 중요시 됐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터지고 또 미중 간 무역 전쟁이 2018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됐었죠. 사실은 그때는 이제 관세 보복 전쟁으로 시작이 됐지만, 근데 지금은 미국 정부가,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야말로 de-risking이라고 요즘 얘기하지만 탈동조화, 디커플링 하려고 상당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중국에서 갈륨하고 게르마늄을 수출 통제한다고 이제 한번 맛배기로 탁 내놨습니다. 근데 그거는 시작일 뿐일 것 같고요. 앞으로 아마 훨씬 더 첨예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그렇다면 왜 ESG가 이 글로벌 공급망 위기, 그 다음에 미중 기술 패권 경쟁하고 연결이 되느냐, 요거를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시다시피 이제 트럼프 시대 때는 이제 무역 전쟁을 굉장히 좀 무식하게 했습니다. 1대1로 싸웠습니다. 미국하고 25% 관세, 보복 관세 매기면 우리도 매기고, 뭐 이런 식으로 1대1로 붙고, 심지어 국방비를 내라고 우방국들을 팔비틀기를 하는 이런 사태까지 좀 벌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으로부터 수입은 계속 늘어났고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별로 없었다는 얘기죠. 근데 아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은 오래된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또 변호사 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려고 했냐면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라는 아젠다를 이제 던져놓고 여기에 대해서 동맹 우방국 중심의 다제적 연대 강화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이든 행정부가 취임하면서 100일 보고서라고 해서 이제 네 가지 핵심 분야를 이제 뽑았었습니다. 그게 반도체, 전기차, 2차 전지, 그다음에 핵심 광물, 그다음에 의약품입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제 그 경제 뉴스 같은 거 보시면 반도체, 2차 전지, 핵심 광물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에 나올 거는 이제 의약품일 거고요. 또 하나 나올 거는 이제 태양광 얘기가 이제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그 태양광하고 또 직결되는 법 하나가 미국에서 발효가 됐는데, 신장 위구르 강제노동 방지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게 인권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태양광이나 토마토나 면화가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엄청나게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산업 분야입니다. 이거를 견제하고 통제하기 위한 명분으로서 인권을 내세우는, 그래서 ESG가 지금 공공기관 공기업들 ESG 담당자들 같은 경우에 예전 정부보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착오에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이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되면 격화될수록 이 명분 싸움은 더욱더 치열해질 거고, 그 명분의 핵심은 가치 전략입니다. 가치 동맹. 이 가치는 민주적 가치, 평화, 그 다음에 인권, 환경 이런 쪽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는데 가치 체제 공유국 중심으로 하는 것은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 USMC뿐이 아니라 영국하고 일본하고는요, FTA에 어떤 조항까지 들어가냐면 남녀 성별 그 gender inequality 문제를 해소하기로 최선을 다한다, 이런 조항까지 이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요게 이제 ESG에서 소셜 부분 또는 거버넌스 이사회 부분에 이제 포함되는 건데, 모든 것이 지금 연결돼서 무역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미국은 이런 부분을 중요시해서 명분을 내세운 다음에 동맹국들을 규합할까요? 산업이나 물질 같은 것은 발전이 빨리 되고 모방도 쉽습니다. 금방 따라옵니다. 근데 가장 늦은 것이 사람의 정신, 윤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분을 가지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중국의 기업들 또는 인도의 기업들, 지금 굉장히 공급망이 편중돼 있단 말이죠. 여기 기업들을 좀 탈락시키면서 우방국의 기업들을 이제 재편하는 이런 전략을 지금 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런 전략을 짤 때 굉장히 치밀한 것 같습니다. 느끼셨겠지만 WTO가 무역 다자간 체계를 구축해서 전 세계 무역 체계를 좌지우지해 왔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WTO 얘기가 잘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지어 분쟁 해결 기능이 거의 유명무실해졌습니다. 이 분쟁 해결 기능이 있고 없고가 어떠한 통상 규범 체계 정비에 있어서는 핵심입니다. 자, 요게 아마도 미국에서는 미중 패권을 미리 예전부터 준비를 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무역 확장법의 제232조를 보면 경제를 이제 안보와 이렇게 예외, 일반적 예외 사유로 해서 약간은 이제 산업을 보호하고 국내 산업을 지원해주고 이제 보조해주는 이런 작전을 전략을 좀 쓰기 시작하기 위해서 트럼프 때 이제 235조를 확 내세우면서 그 다음부터 이게 이제 경제안보라는 얘기로 이제 갑자기 합쳐져서 모든 것이 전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의 통상 정책이 ESG와 관련해서 무역 정책과도 관련되고요. 투자 유치, 그 다음에 수출 통제까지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연결돼서 지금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미국 반도체 과학법에서 이제 가드레일 조항이라는 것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국을 이제 특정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우려 국가의 첨단 반도체 분야 투자나 공장 증설을 금지하는 거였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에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이 반도체화학법 그 제정되기 2달 전에 중국에 있는 인텔 회사를 SK 하이닉스가 인수까지 했었습니다. 과연 인텔이 그걸 몰랐을까요? 정부하고 다 얘기가 돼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면서 이제 투자를 10년 동안 못하게 하면서 그나마 우리 산업부에서 대응을 좀 잘 한 것 같습니다. IRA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계속 유예가 됐으니까요. 1년 또 유예가 됐고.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중국은 그럼 가만히 있겠느냐? 중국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전략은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중국 제조 2025라고 2015년에 이미 기술 굴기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2030년까지 반도체 지급률을 70%까지 올리도록 모든 지원을 다 하겠다. 지금 70%는커녕 20, 30%도 안 됩니다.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 얼마 전에 그런 뉴스 있었죠. 삼성전자의 퇴직 직원들을 몽땅 중국에서 스카우트하려는 이런 전략들은 계속 아마 시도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14차 5개년 계획, 이거는 2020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핵심은 이제 쌍순환 전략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 계속해서 동맹, 우방국가 이제 편을 먹고 중국을 견제하고 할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외순환과 내순환 중에서 내순환을 좀 더 포커스를 두고 키우겠다. 결국은 내수 산업을 이제 진작시키고 기술 개발을 내재화시키겠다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 수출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이미 주고 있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중국에 중간재 팔아서 거기서 완제품을 미국이나 중국에서 팔았는데 내재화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우리나라에서 수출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수출은 계속 줄어들 겁니다. 거기에 글로벌 공급망에 이제 ESG나 이게 또 EU와도 미국이 이해관계가 딱 떨어집니다. EU는요, 다른 산업보다 가장 많이 발달한 산업이 환경 쪽입니다. 환경 에너지. 그러다 보니까 환경 에너지 관련 부분에 룰 세팅을 계속 스탠다드를 높여서 갈 거고, 미국은 거기에 동조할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중국 기업들은 따라오기 힘들고, 그런데 문제는 한국 기업도 그 사이에 도태될 가능성이 상당 부분 존재하니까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이라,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사실은 작년 10월 달에도 이미 공산당 기관지의 글로벌 타임즈라고 있는데 여기서 희토류 대미 수출 통제 얘기가 이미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그저께 갈륨 게르마늄 얘기가 나왔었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미국 위구르 강제 노동 방지법이 우리나라에서 거의 소개가 잘 안 된 것 같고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 잠깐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태양광, 그러니까 폴리실리콘, 그리고 섬유산업, 의류, 면화, 그리고 토마토, 이 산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는데 우리 산업에서는 대비가 거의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이 미국 위구르 강제노동 방지법의 핵심은 뭐냐면 만약에 위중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원자재가 조달되거나 생산된 수입품을 미국에 수출했다 하면 미국에서는요 그냥 강제노동이 투입된 것으로 prima facie 일응 추정하겠다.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법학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입증 책임의 부담이 얼마나 큰지. 이 입증 책임을 우리는 이 강제노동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 기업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문제가 지금 크게 문제시된 것은 제가 파악하지는 못했지만 요거에 대해서는 산업별 특히 태양광, 면화, 토마토 이쪽 분야에서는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약에 신장 위구르 제품과 연관이 됐다고 하면 일단 국경보호청에서 랜딩을 금지시켜버리고 30일 내에 입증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기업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30일 내에 그 공급망에 있는 업체들에서 신장 위구르에서 생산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서류들을 다 구비해서 입증해야 됩니다. 불가능하겠죠? 그럼 몰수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인데, 하나는 이해관계자죠. 그러니까 공급업체, 공급망에 대한 지도화를 빨리 해놔야 됩니다. 매핑화를 해놔야 됩니다. 기업체가 어디고 담당자는 누구고 필요 서류는 무엇이고 연락처는 뭐 담당자 연락처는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 이런 것들은 이제 컨설팅 업체에서 좀 아니면 산업체 정부에서 좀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면 회사가 이런 문제가 딱 생겼다고 가정을 딱 하고 30일 내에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하는 거, 이런 시뮬레이션들은 좀 시도해 볼 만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가치동맹 전략의 핵심으로 제가 보고 있는 국제 규범은 IPEF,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여기서 네 가지 큰 축이 있는데 보시면 세 가지 축에서 노동 환경 얘기 나옵니다. 그 다음에 탈탄소 청정 경제 얘기 나옵니다. 그리고 세금 및 반부패 정책.
자, OECD 가이드라인의 제4장이 인권 관련 얘기고요. 5장이 고용 및 노사관계입니다. 6장이 환경입니다. 그리고 세금 및 세금 이게 10장. 그리고 반부패 이게 7장인가 8장 anti-corruption 정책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미국의 전략은 이런 것 같습니다. 미국의 이제 중국 디커플링 전략에 부담을 느끼는 아태 지역의 이제 그 기업 개도국에 참여 부담을 하는데 이제 부담을 경감시켜주고 결국은 포괄적 수출 통제 체제를 아태 지역에 정착하려는 목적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이제 탄소 중립 친환경 기술 얘기하는데 또 역설적인 내용이 뭐냐면 전기 자동차가 예전 내연기관일 때, 내연 자동차일 때는 뭐 15,000개 이상의 부품이 필요하기 때문에 글로벌 supply chain 관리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은 2차 전지가 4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2차 전지를 잡으면 자동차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 2차 전지를 만들려면 핵심 광물을 틀어쥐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중국이 사람들이 좀 오해하시는 것이 중국의 모든 희토류나 리튬이나 이런 중요한 광물들을 핵심 광물들을 다 보유하고 있어서 강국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중국이 그 리튬이든 뭐 다른 망간, 코발트든 바로 채굴하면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정제 재련해야 됩니다. 근데 재련하게 되면 <clears throat> 염호에서 만약에 리튬을 채굴하게 되면 그 지역이 물을 많이 필요로 해서 사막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엄청난 환경 훼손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경암문에서 하게 되는데 산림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선진국들은 이러한 정제 재련 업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중국이 하게 냅뒀습니다. 왜냐하면 환경 오염이 너무 심하고 지역 주민의 반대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와서 이제 중국이 이걸 다 잡아버리니까 미국이나 EU 선진국들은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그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이 ESG를 명분으로 삼아서 같이 이 동맹 전략 국가들 간의 핵심 광물 뭐 센터를 만드는 얼마 전에 이제 VIP께서 저 하노이 삼성전자 R&D 센터 가서 거기서 이제 발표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핵심 광물 그 센터를 구축하기로 한 것들도 하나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리튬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거란 말이죠. 근데 환경 파괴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clears throat> 환경 쪽에서 또 이제 기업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이요. 어제 뉴스인가에 저기가 나왔었죠. 그 PFAS라고 과불화 화합물인데 이게 반도체 세정제에 사용되는 것인데 이거를 미국하고 EU, 유럽에서 이제 유해 물질로 지정을 해서 이제 못 쓰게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환경을 이용해서 ESG에서 무역 공급망 재편 전략에서 환경 쪽으로 이제 많이 또 포커스를 두고서 전략을 좀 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도 이런 경향들을 좀 알고 준비를 미리 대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글로벌 공급망 하면서 이제 RBC, 기업 책임 경영, 그 다음에 OECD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Business and Human Rights, 기업 인권 관련해서 중요한 것이 인권 실사 의무입니다. 그리고 프랑스, 네덜란드, 그리고 독일, 영국, 그다음 미국은 좀 다르긴 한데 거기서 이미 기업의 공급망 인권 실사에 대한 의무를 법제화를 이미 시켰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각 국마다 법률이 적용 범위도 다르고 제재 수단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모든 게 부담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EU의 인권실사 법안 초안입니다. 근데 제가 2월 달에 OECD 각료회의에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OECD EU 집행위원회 대표자가 아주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조만간 EU 인권실사법은 통과될 거다. 그리고 시행할 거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EU에 진출하거나 투자하는 기업들한테는 즉각적으로 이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자세하게 써놨으니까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지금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넷 옐런 재무부 장관이 이제 중국을 방문을 했고 4일 동안 이제 거기서 회의를 할 건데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이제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 IPEF, IRA, 그다음에 신장 위구르 강제노동 방지법, EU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급망 실사제도, 그다음에 탄소 발자국, 그다음에 CBAM, 그다음에 에코 디자인 규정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일본은 제가 OECD 가이드라인 가면 회의 가면서 제일 많이 느낀 게 일본은 사실 별 관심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보다 먼저 책임 있는 공급망 인권 존중 가이드라인을 작년에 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니까 핵심은 만약에 공급망의 이해관계자, 그 하청업체나 협력업체가 잘못하게 되면 바로 해지하지 말고 계약관계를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이게 사실은 어떤 좀 강제력 있는 수단을 통해서 기업이 책임 경영을 확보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기업을 좀 보호하려는 차원 아닌가라는 느낌을 좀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그 미국하고 우리는 하겠습니다 하는데 잘 보시면 안 합니다. 앞에서는 한다고 그러는데 안 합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좀 스탠스가 불분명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예전에는 NCP에 대해서 산업부에서 그렇게 큰 관심을 갖지 않으셨는데 오늘 이 행사를 봐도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던 것을 제가 느낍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한국도 전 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고려해서 이 RBC 그다음에 OECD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 이행 확산을 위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정책을 좀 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